샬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오늘도 예비하신 축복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출애굽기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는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극적으로 홍해를 건넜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홍해를 가르시고 물이 양벽에 쌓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다를 마른 땅같이 건넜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홍해를 건너고 뒤따르는 애굽 병사들이 물이 다시 흐르게 하셔서 수장되는 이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찬송하죠. 감격적인 찬송, 놀라운 승리의 찬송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구원 이후에 성도의 삶은 어떤 것이라고 여기십니까? 예, 찬송하는 일입니다. 이 땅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대속으로 구원하심에 대한 은총에 감격해서 찬송할 뿐 아니라 이 세상 이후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 영광스러운 나라에서도 오늘 우리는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주님을 찬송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칠 장에 보면 구 절 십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각 족속과 백성, 방언, 방언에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 어린 양 앞에 서서 구원하심이 어린 양께 있습니다라고 아, 선포하며 찬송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어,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아, 이 말씀이 배경이 된 말씀입니다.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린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백성 족속 백성 방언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아멘. 아, 이 땅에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이 어린 양의 보좌에 둘러서서 앉아서 흰옷을 입고 이렇게 찬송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요한 계시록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제가 청년 시절인가요? 아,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 삼백사 장 잘 알 것입니다. 이 찬양이 처음 나왔을 때 도대체 이 찬양 가사를 아, 지었던 레만 목사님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과 그 구원을 어, 경험했길래 이런 가사를 쓸 수 있었을까 감격하며 그 찬송을 불렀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도 감격이 새롭습니다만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이 구원의 감격과 그 구원의 은총에 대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은 우리의 남은 삶의 가장 중요한 사명이기도 합니다. 성령께서 구원의 감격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끊임없이 주시고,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도 우리 하나님을 즐거이 찬양하게 될 때까지 저와 여러분들을 승리로 이끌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홍해를 건넌 뒤에 모세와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제 봤습니다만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의 이름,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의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셨습니다. 주께서 큰 위엄으로 주를 거스리는 자를 엎으시니이다. 주의 콧김으로 바닷물을 언덕같이 쌓으셨습니다. 십일 절을 보면 여호와여 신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이까?
여러분, 감격적으로 이 홍해를 건넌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오늘도 그 찬송이 이어집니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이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 하나님이 행하신 구원에 대하여 이렇게 찬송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선물이며 은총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홍해를 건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뒤쫓는 바로를 막아낼 수 있었겠습니까? 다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이 하신 역사입니다. 십자가의 대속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역사도 역시 하나님이 이루신 역사이며 그것은 우리에게 은총으로 주신 선물입니다. 찬송해야 될 것입니다. 감격적으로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어야 될 것이며 오른손을 들고 하나님을 높여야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 그들이 찬송의 제목 가운데 하나가 주변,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주변의 모든 그, 어, 이 가나안 족속들이 하나님이 행하신 일로 인하여 두렵고 떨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십사 절을 보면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사로잡히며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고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그래서 그들이 십육 절에 보면 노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여 싸우니 그랬습니다. 얼마나 호전적인 백성이 바로 이 블레셋 족속이며 그런 여러 족속들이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백성들을 안전하게 인도하시고 그리고 다시 물이 흐르게 해서 그 엄청난 애굽의 군대, 애굽의 병거들을 이렇게 몰살시키는 이 같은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신 이 구원의 역사를 통해서 다른 민족들이 하나님을 두려워 떨게 되었다는 사실에 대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십구 절을 주목해 보세요. 바로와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지나간지라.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구원입니다. 아, 환난과 시련과 또 고통 속에서도 아, 우리 하나님, 하나님 백성들을 앞서 인도해 주시고 구별되게 인도해 주신다는 이 신앙과 고백, 아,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바라고 또 찬송이 되기를 바라고 또 이것이 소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십 절 이하에 보면 그러자 미리암이 소고를 듭니다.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소고를 듭니다. 그리고 여인들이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찬송합니다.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으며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을 추니 화답합니다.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마음껏 하나님을 찬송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어버, 어버이 주일인 어제 주일에 아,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에 대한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인도하심이 느껴지고 내 인생이 지름길을 떠나서 이렇게 방황하도록 만드시는, 그리고 마침내 막다른 골목길까지 하나님 인도하시는 그 뜻을 우리가 이해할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길 앞서가 주시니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옳으시며 당신께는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는 결국 복이 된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증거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힘들고 어렵고 여러분들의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갈등이 혹 일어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십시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되십니다. 하나님 결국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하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비전을 반드시 이루시고야 말 것입니다. 오늘은 찬송하십시오. 하나님의 구원을 마음껏 느끼고 누리며 찬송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엄청난 능력으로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 놀라우신 사랑을 입고 구원의 은총을 입고 살면서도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될 찬송과 경배를 소홀히 했다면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기를 원하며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은 찬송을 받으시며 구원받은 우리가 해야 될 사명 가운데 하나가 찬송인 것을 기억하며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경배하며 높여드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어떤 이유로든 찬송이 막히지 않도록 우리의 환경, 우리의 심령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